신기하고 허무하네요.
왜냐면
치면서도 왜 나가지? 왜 힘이 안 들어가지? 선수밖에 안 나오네요.
5개월의 세월이 너무 허무할 거예요. 그죠?
네.
김현웅님, 지금 구력이 어떻게?
네. 한 6개월 넘었습니다.
6개월이요? 처음부터 레슨 받으셨어요?
스튜디오에서
네, 스튜디오에서 1대1 레슨.
네.
몇 분짜리 받으셨어요?
처음에 50분짜리 10번 받고요.
50분짜리 10번. 네.
그 다음에 30분짜리 30회 끊어가지고 지금 한 15회 진행했고요.
네. 네. 15예요. 지금 그렇게 레슨을 받으셔서
한 500 정도 썼습니다.
500만 원. 짧은 기간에 500이면 엄청 많이 쓰신 거거든요. 평균 이상으로. 그거 어디까지 배우셨어요? 5개월 동안. 드라이버 다 배우시고 했어요?
아니요, 드라이버도 안 배우고 아이언만 자세 배우고 웨지는 그냥 가끔 뭐
지금 아이언까지만? 네, 보세요. 그 배운 대로 실력 한번 보여주시죠. 네, 일단 스윙을 봐야 되니까. 못 쳐도 되시니까. 정말 인도 오늘 처음 나오신 거죠?
진짜 처음이에요.
네네. 잘 맞았다 생각했을 때 저한테 얘기하세요.
제 기준에 잘 맞은 건데 프로님들 기준에서는
아니, 그죠. 아니, 제 기준에 맞추면 안 되지. 지금 현욱 씨 기준에 맞춰야지.
이 정도?
이 정도? 약간 훅이 나면서 체중 이동이 하나도 안 되고 오른발이 돌아가지 않잖아요. 그러면 제가, 네.
체중 이동을 못해서 풀스윙을 안 해요.
네. 체중 이동을 왜 못하세요? 왜 풀스윙을 못해요?
배우지 않아가지고
그럼 제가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스윙을 하시는 게 뭐예요? 네.
지금 오버스윙이 안 되는 거 하나,
네. 네. 어드레스 했을 때 어떤 거 신경 쓰세요?
어드레스 때 스윙이 안 되는 거, 엉덩이 안 밀리는 거.
아, 스윙 안 되는 거. 몸 아프세요?
아니요.
안 아파요?
아, 근데 치면은 왼팔에 가끔 전완근에 힘이 들어갈 때가 있어요.
그게 아픈 건데. 제가 먼저 말씀드릴게요. 현욱 씨는 말도 안 되게 버라이어티하게 바뀔 수 있어요.
아, 그러면 좋겠네요. 좀 신기하네.
어드레스 한번 해보세요.
네.
네. 뭐 어드레스 그립 이런 거 다 바꿔야 되는데 제가 딱 하나만 바꿔드릴게요. 백스윙 어떻게 하세요 지금? 스톱, 가만히 있어요. 자, 백스윙을 했을 때 지금 모양은 되게 괜찮은데 지금 여기 힘 되게 많이 들어가 있죠.
네.
어깨 되게 많이 힘 들어가 있죠. 제가 어떻게 바꿔드릴 거냐면요. 가만히 있어요. 자, 이렇게 지금 백스윙 하시잖아요.
네.
아주 천천히 팔만 내려보세요. 이게 헤드 어디 있어요? 여기 있는데. 여기서 이 내려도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
아, 맞네요. 네.
근데 지금 여기서 내려오면서 나도 모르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공이 다 꼬꾸라지는 거예요. 현욱 씨 같은 경우는 백스윙을 엄청나게 많이 바꿔야 돼요. 다시 백스윙 해보세요.
백스윙. 하나만 바꿀 거예요. 하나만. 백스윙. 자, 들어서 백스윙 스톱, 스톱. 자, 그냥 백스윙 top, 스톱. 가만히 있어 보세요. 이 백스윙이 아니라 자, 요런 백스윙으로 갈게요. 그럼 편해요?
네.
엄청 편하죠?
네.
자, 그러면 현욱 씨 느낌에는 어떤 느낌이냐면 저 보세요. 이런 느낌 아니에요? 되게? 이거 백스윙 할 때 되게 이런 느낌 아니에요?
지금요?
네.
약간 그런 느낌이고 약간 큰 느낌?
근데 원래 이렇게 되셨잖아.
네.
이 동작만 고쳐도 현욱 씨 골프 잘 칠 수 있어요.
아, 진짜요?
너무 단순하죠? 어찌 됐든 우리가 이 클럽이라는 걸로 공을 맞춰서 이 클럽이 이렇게 똑바로 가면서 저 방향으로 공이 똑바로 날아가는 게 우리의 최종의 목적이겠네요.
네.
그쵸?
네, 맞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합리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여기 공을 들었어요.
네.
오른손 한 손에다 이렇게 잡게요.
어, 네.
이걸로 이렇게 던질 거예요.
네.
그러면 이쪽으로 똑바로 가겠죠?
네.
지금 백스윙을 백스윙 해볼게요. 원래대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아, 네.
느꼈죠? 공 한번 던져보세요. 봐봐, 이상하죠?
네.
뭔가 내가 이상하게 해야지 공이 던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거예요. 형우 씨가 백스윙을 지금 이렇게 해요. 형우 씨가 저를 봤을 때 저 공 똑바로 잘 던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아니요.
이렇게 던지고 있는데? 왼쪽 어깨가 타겟을 보고 있는데? 그쵸?
네.
그러면은 내가 꼬꾸라지거나 아까처럼 뭔가 이렇게 하니까 왼쪽으로 가겠죠. 그러니까 합리적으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 되게 쉽게. 요것만 딱 이해하고 갈게요. 이렇게 서서 똑바로 제 손바닥을 자 보세요.
네.
이렇게 때린다고 한번 해보세요. 수덕. 머리 돌아갔어요? 안 돌아갔어요?
안 돌아갔어요.
돌아갔잖아요.
아, 네네네네.
그쵸?
네.
안 돌아간 거는 뭐가 안 돌아갔냐? 시야가 안 돌아갔어요.
아,
머리는 회전이 돼야 되고 시선만 고정이 됐죠. 여기를 봐봐요. 이렇게 자, 여기를 때릴 거잖아요.
네.
현욱 씨가. 한번 해보세요. 그럼 어때요?
아, 돌아가네요. 네.
그쵸? 근데 현욱 씨는 머리까지 고정해서 그래요.
머리가 고정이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또?
머리는 회전, 시선만 고정. 올바른 거는.
아,
제가 그래서 이런 모순적인 레슨을 받는 분들을 찾아서 고통에서 해방시켜 드리고 싶어서 이 컨텐츠를 진행을 하는 거거든요. 머리를 고정을 해버리면 보세요. 머리를 고정하고 내가 아예 중심을 잡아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가면 어때요?
불편해.
이만큼 못 가죠. 그러면 우리가 중심을 잡으라는 얘기를 많이 듣잖아요, 골프에서.
네네네.
제가 그러면 오뎅이나 핫도그가 됐다고 생각하겠습니다.
네.
꼬챙이가 제 정수리에 꽂혀서 이렇게 꽂혔어요. 중심이 움직였어요?
안 움직였습니다.
안 움직였죠.
네.
자, 그러면 머리는 돌아갈 수 있죠? 중심이 움직였어요?
아니요. 머리만 돌아가.
여기서 이렇게 보면 중심이 움직였어요?
네.
안 움직였죠. 안 움직였잖아요.
아, 네네네.
네. 그럼 내가 뭔가를 때릴 때 중심이 움직였어요?
그럼 머리는 회전, 시선이 고정돼야지 내가 올바른 회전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근데 머리를 고정하고 때리면 가다가 한계점이 나오죠. 그러면은 이 왼쪽 어깨가 무조건 밑으로 파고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코일링이 됐다고 생각하고 그렇기 때문에 공이 안 맞아요. 몸이 아까 힘들다고 생각하지 않은 줄 아세요? 현욱 씨는 그게 기준이 됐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만 해야 되는 줄만 알았기 때문에 레슨을 받으시면요, 말도 안 되게 몸이 편할 거예요. 그러면 <laughs> 뭐야? 이런 느낌이 들 거야. 진짜예요. 저는 옛날부터 주장을 했던 게 뭐냐면 머리는 회전이 돼야 되고 시선만 고정되면 돼요. 내가 손바닥으로 어떤 물체를 때린다고 했을 때 이렇게 때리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두 손을 잡고 우리는 현욱 씨 이렇게 때리고 있는 거야, 지금. 그러면 자연스럽게 봐봐요. 자연스럽게 머리는 회전되지만 시선은 고정이 돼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돼가지고 지금 회전이 이렇게 지금 완전히 역피봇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아까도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머리를 고정을 하고 시선도 고정을 한 상태에서 공을 던질 거예요. 맞히기 급급한 거지. 우리의 최종의 목적은 저기로 공을 똑바로 가야 되잖아요. 이런 포지션이 돼야 공을 이렇게 똑바로 던질 수 있지 않을까요?
네, 네, 맞아요.
그쵸?
네.
근데 우리는 무조건 고정해야 되고 공을 끝까지 봐야 되고 팔도 뻗어야 되고 그런 거가 굉장히 우리의 초보자들한테 고통을 주는 레슨이라는 거지. 저는 그거를 싹 없애고 싶고. 하나만 던져볼게요. 자, 어드레스를 해서 그냥 이걸 골프 스윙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현욱 씨 그냥 저거 봐봐.
네. 네.
250이죠.
네.
그 봐봐. 공놀이는 할 수 있잖아.
네.
그냥 대충 해서 봐봐. 그렇지.
네.
지금 현욱 씨의 습관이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네.
이제 느끼죠?
네.
그러니까 내가 잘못된 걸 느껴야지 그 다음부터 고칠 수 있어요.
음.
잘 보세요. 지금 머리가 이쪽으로 가 있기 때문에 여기랑 저쪽이 보여요.
어, 네.
그쵸?
네, 맞.
가장 중요한 타겟으로 보내는 데는 잘 안 보여요.
네.
그쵸? 백스윙을 이런 식으로 하면 지금 몸이 되게 많이 찌그러져 있고, 보세요. 가만히 있어 보세요.
네.
봐봐요. 이게 회전 아니에요?
맞아요.
근데 지금 현욱 씨는 이렇게 하시는데 이걸 고쳐야 돼요.
아.
이게 회전이잖아. 그럼 머리는 자연스럽게 회전되고 이렇게 보면 공 볼 수 있잖아.
네, 네.
백스윙 들어보세요. 저기도 보여요?
네.
여기도 보여요?
네.
그리고 살짝 다운스윙 했더니 내가 보내고자 하는 데도 보여요.
음.
그럼 내가 여기서 빵 치고 일어날 수 있어요.
음.
이런 원리로 접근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럼 몸이 자연스럽게 체중 이동을 못 배운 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오른발만 세워버리면 이게 체중 이동이잖아요.
아.
근데 지금 이 체중 이동을 할 수 없는 게 <laughs> 백스윙을 들어요.
그, 네.
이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난 어디로 가요? 봐봐. 아까 그래도 공 맺히고 맺혀서 다 꼬꾸라졌잖아요.
음.
어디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럼 똑바로 가기 위해서 이상한 걸 해야죠.
안 되죠.
보상 동작을.
네.
현욱 씨 괜찮아요. 이런 동작들이 나오시는 분들이 전국에 진짜 많아요.
<laughs> 대표로 레슨 받고 고쳐지는 거 보여주면 진짜로 편할 수 있어요.
아, 네. 네.
백스윙만 할 건데 연습 스윙을 어떻게 할 거냐면요. 바닥을 때리면서 여기다 칠 거예요.
네.
제가 그냥 자세 만들어 줄게요. 봐봐. 이건 골프 아니에요. 골프 아니야. 골프 아니야.
아, 네.
골프 아니야. 골프 아니야. 그냥 이렇게 그냥 탁. 봐봐. 이렇게. 너무 뻗으려고 하지 마요. 이렇게. 오른쪽 어깨가 진짜로 되게 아래에 있다는 느낌이에요. 뭔가 되게 헐렁헐렁하죠.
네.
여기서 팔만 가볍게 들면 이게 올바른 백스윙이거든요.
음, 네.
그럼 여기 되게 편하죠. 원래 스윙. 아, 가만히 들고 있어요.
네.
힘들죠.
어, 네.
그래서 제가 힘들냐고 <laughs> 물어본 거예요. 힘들지 몰랐던 게 기준점이 무조건 이거 하나였기 때문에. 자, 가만히 있어볼게요. 느껴볼게요.
네.
올바른 걸 천천히 느끼면서 우리가 올바른 걸 천천히 느끼면서 머리 살짝만 이렇게 해볼게요. 그럼 더 편하죠?
네.
그러면은 여기도 보이고 여기도 보이고 내가 보내고자 하는 세 방향을 다 볼 수 있어요.
음,
이렇게 지금 하루 종일 들고 있었겠죠.
네.
바닥을 툭 내려와서 그냥 바닥 툭 때리고 그냥 오른발 세우고 일어나 보세요. 그럼 체중이도 안 배워도 딱 되네요.
음, 아, 네.
아무것도 안 해도. 되게 단순하죠. 공을 던진다는 포지션이 완전히 잘못되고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연습을 하냐면 제가 한번 보여줄게요.
아, 네.
그냥 이쪽에 거기서 보세요.
아, 네.
거기서 다른 거 하지 마시고 그냥 요것만 하시면 제가 봤을 때 정말로 버라이어티가 좋아질 수 있어요. 어떤 거냐면 백스윙을 딱 들어서요. 오른쪽 어깨가 지금 보세요. 현욱 씨랑 원래 하던 현욱 씨랑 백스윙을 맞추면 되게 비슷하죠, 현욱 씨.
네.
근데 오른쪽 어깨 어떻게 돼 있어요? 머리 포지션.
아, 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이걸 만들지 말고 그러니까 백스윙을 만들어 놓고 다운스윙을 하고서 거기서 힘쓰는 거를 완전히 바꿔줘야 되거든요. 5개월 동안 잘못된 습관을 하루아침에 바꿀 수는 없으니까 올바른 연습을 해야 돼요. 이렇게 놓고 그냥 쓰세요. 완전히.
네.
네, 그리고 오른쪽 어깨를 내리세요. 그리고 내 얼굴, 코 방향과 턱 방향을 왼쪽 발 쪽으로 가세요. 지금 현욱 씨는 반대로 오른발 쪽으로 가요. 그럼 내 볼따구가 누르고 있죠, 이렇게.
네.
이 동작 때문에 그래. 그래서 여기서 오른쪽과 왼쪽을 이렇게 눌러. 누르고 보세요. 완전히 서.
네.
턱 방향 이렇게 나와. 내가 봐봐. 오른쪽으로 아까 공 던져. 뭐 이렇게 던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현욱 씨 이렇게 던지고 있는데? 그래서 들어. 서. 볼따구 이렇게 오른쪽 어깨 내려. 그러면 팔꿈치가 내 몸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여기서 잘 보세요. 오른쪽 어깨를 계속 내려놓고 턱 방향을 왼쪽 방향, 코 방향을 왼쪽 방향. 그럼 여기서 팁이 오른쪽 귀가 살짝 오른쪽 어깨를 이렇게 눕는 게예요. 이렇게. 그래 놓고요. 바닥을요 계속 보세요. 그러면서 오른쪽 다리 보세요. 현욱 씨 보시면 아까 이게 쳤죠? 제가 한번 현욱 씨 흉내 한번 내볼게요. 제가 원래 흉내 되게 잘 내거든요. 보세요.
똑같이 가죠. <laughs> 그죠? 이상해요?
아니요.
안 이상해요? 이거 되게 이상해야 되는데?
아니, 이상해. 아니, 제가 친 거하고 똑같아서. 네, 똑같이 갑니다.
그쵸?
네.
우리가 지금 고쳐야 될 거는 이게 나 만들어요. 그러니까 이걸 그냥 만들어 오른쪽 어깨 내리고 보세요. 그러면 팔만 싹 가볍게 들어서 얘가 지금 내려 있는 거야. 오른쪽 어깨가. 보이시죠? 그래서 그냥 가볍게 계속 때려요. 계속 이렇게 빗자루질 하듯이. 그러니까 우리 뭐 군대나 아니면 눈 쓸듯이 봐봐. 그게 뜰지? 얘 내리고 얘 내리고. 빗자루질 하듯이 땅, 땅. 그래 놓고 보세요. 되게 쉬워 보이죠? 현욱 씨한테 진짜 어려울 거예요. 왜냐면 내가 이 습관이 있어서. 엎어치는 습관이 있고 그래가지고. 보세요. 되게 어정쩡해 보이죠, 자세가. 자세가 어정쩡해야 돼요. 너무 텐션이 있어서 이렇게 돼요. 그렇게 치면 공이 헤드가 빵 털리면서 그냥 알아서 공은 똑바로 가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말도 안 되게 기적을 볼 거예요. 진짜로. 자, 이리 와보세요. 그냥 어드레스 하시고요. 그림이나 이런 거는 제가 오늘 안 바꿔드릴게요. 그냥 어깨를 놔. 그냥 쓱 들어. 그 다음에 여기서 서. 그래서 오른쪽 어깨 내려.
네.
1번. 자, 보세요. 여기서 자, 원래대로 백스윙이에요. 이 상태에서 1번이 원래대로 하기, 2번이 그냥 완전히 바짝 쓴다.
네.
아니, 바짝 쓴다.
바짝서, 네.
그 다음에 3번이 오른쪽 어깨 내린다.
네.
그리고 턱 방향이랑, 그치, 귀를 살짝 누른다. 여기, 여기 있죠, 팔이.
네.
그럼 여기 살짝, 이렇게, 살짝, 이렇게. 이게 4번. 그 다음에 그 자세를 유지하고 엉덩이 살짝 빼고 그냥 바닥에 퉁퉁 때리세요.
이렇게 해서.
네네. 퉁. 수더. 이거 팔 그리고 네 개 하는 게 이렇게 와서 그냥 팔만 탕.
네.
자, 어깨 내려요. 자, 여기서 이렇게 돌린다는 거야.
아, 맞아.
아, 예. 그러니까 이쪽으로 가지, 헤드가. 그러니까 지금 안 나오는 거야. 제가 말씀드린 거 어깨 내려요. 자, 났죠?
네.
천천히 와요. 이렇게 왔지.
네.
헤드 봐봐요, 헤드. 여기 있죠, 뒤에. 근데 그 전에 아까 여기 있었잖아. 잠시 시작할 때. 그래서 딱 와서 여기 조금 와서 어깨 내리고 여기서 탕!
알겠습니다. 이거.
천천히 내려요. 그냥 금방 돼, 금방 돼.
네.
자, 뭐 여기 봐봐. 봐봐. 손의 느낌이 내리는 거 봐요. 여기서, 그렇지. 헤드 보고 여기 와서 그냥 팡 펴주는 거야. 그리고 뚝 일어나. 그리고 그냥 여기서 넘기던 뭐 하던 아무것도 안 해. 여기서 빵! 이렇게. 그쵸? 천천히 해봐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수도 팔 내리고 팔 내리고 쭉 내려요. 팔꿈치 내리고 수도 더 내려야지. 더 내려야지. 그렇지. 거기서 그냥 팔만 퉁 피면서 일어나요. 이런 느낌이야. 그게 따닥 이어지면 돼. 그래서 제가 아까도 얘기했죠. 이렇게 되면 안 돼. 이렇게 놓고 지금 백스윙 되게 좋아졌어.
천천히 갈게요. 천천히. 여기까지 천천히 와서 그냥 퉁 풀고 일어날게요. 그렇지. 천천히 와서 퉁 풀고 일어날게. 공은 살짝 탑 불렀지만 어때요? 자세가 알아서 됐죠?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신기하게 <laughs> 신기하게 잘 맞네요.
어때요? 몸은?
몸이 편하고요.
이게 맞는 거 아니야?
그쵸.
천천히 백스윙. 천천히 팔만 쭉 내려요. 몸 유지하고. 거기서 빵 피면서 가. 그렇지. 다시 빈스윙. 빈스윙 갈게요.
신기하게 잘 맞네요.
그래, 천천히 와요. 자, 그래, 천천히 팔 내려요. 수평까지. 그래, 거기서 바닥 빵 때리면서 일어나. 그렇지. 다시 한번. 좋아요. 쭉 들어요. 내려요. 바닥 빵 때리면서 일어나. 그렇지. 다시 쭉 들어요. 내려요. 바닥 빵. 그렇지. 느낌 왔죠?
네.
자, 해봐요. 쭉 들어서 어깨 들고 바닥 팔 쭉 내려서 빵. 아이, 너무 급하다. 더 급해.
천천히 하겠습니다.
그렇지. 아직 급해. 자, 뛰려고 하지 마. 저 걸어요. 천천히 팔만 쭉 내려서 거기서 빵 바닥 때리고 일어나. 다시. 천천히 할게요. 자, 들어서 천천히 와서 어깨 쭉 팔만 내려요.
오.
그렇지. 느낌 와요?
네.
여기서 이 동작을 조금만 연습할게요. 자, 봐봐요. 하나. 어때요? 아까 제가 얘기한 거 이거지.
땅에 맞게끔.
팔꿈치. 팔만 피면 돼. 팔꿈치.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얘 안 들리게. 접었다, 폈다, 일어나게. 심플하게. 간단하죠? 자, 보세요. 접었다, 폈다, 일어나기. 그냥 느낌이 접었다, 폈다. 어깨 회전 이런 건 좋아졌어. 머리 회전도 좋아지고, 그냥 여기를 접어야 돼. 여기를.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돼서.
음.
폈다. 접었다, 폈다.
아, 네네.
접었다, 폈다. 그럼 팔이 봐봐요. 그냥 피면 여기로 오잖아.
네.
근데 지금 형 씨는 너무 빌라 그러니까 이렇게 가지.
음.
여기서 접었다, 폈다. 그렇지. 그것만 할게요. 접었다, 폈다. 그렇지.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일어나. 그렇지. 지금 좋아요. 그 타이밍으로, 아, 생각하지 마. 그냥 접어. 접어, 펴. 일어나. 그렇지. 좋아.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 자, 거의 다 왔어. 접어. 펴. 일어나. 접어. 펴. 일어나. 접어. 펴. 일어나.
오.
어떻게 됐어요?
<laughs> 잘 나가네요.
별거 안 했죠?
네.
근데 그 전에 스윙은 봐봐. 막 되게 많이 해야 되잖아. 정말 쉽고 정말 편하게 공을 잘 칠 수 있는 방법인데 너무 힘들게 치고 있잖아요, 현욱 씨. 제가 그 스윙을 보고 너무 안타까워서 선정했다니까. 그리고 지금 5개월 됐는데 지금 레슨비를 500만 원이나 썼어. 그렇잖아요. 자, 다시 접었다 펴. 진짜 오늘 이거 와 마스터하고 가자. 그치?
네네네.
그치? 자, 접어. 그냥 쉽게. 접어, 펴. 그리고 일어나. 아, 이게 너무 빨랐어. 때리고 일어나고 따닥. 접어, 펴, 일어나. Good! 바닥을 그냥 보세요. 백스윙은 오른쪽 어깨 내려놓고 그냥 팔만 접을 거야. 그냥 심플하게 이걸로 가요.
네네.
접어, 펴, 일어나. 끝. 그렇지. 접어, 펴, 일어나. 접어, 펴, 일어나. 접어, 펴, 일어나. 아까 그렇게 치든가.
<laughs> 잘 나가네요.
솔직하게 얘기해서 이렇게 쳐본 적 있어요?
없죠.
5개월 동안 그렇게 받았는데 불과 지금 1시간도 안 된 시간에 제가 기적이 일어날 거라고 제가 시작하고 얘기했죠. 저는 그런 환자들을 너무 많이 봤거든. 이러면 뭐 이렇게 치면 너무 쉽잖아. 자, 다시. 우연이 아니라는 거 보여줘야지. 그렇지. 접어, 펴. 아까처럼 치든가.
<laughs> 아, 편합니다.
처음에 왔을 때부터. 어때요? 알았어요, 이제?
네.
뭘 잘못하고 있는지?
그냥 이게 편한 걸 알았어요.
이게 편한 거 알았죠? 제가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시작하면서도. 잘못된 거를 그게 맞다고 맹목적으로 지금 믿고 있는 거거든요. 저는 그거를 현욱 씨한테 깨버리고 싶었어. 현욱 씨가 치면서 이렇게 쳐도 편안하게 오히려 결과가 좋고 힘을 안 써도 간다. 충분히 편안하게 칠 수 있는 방법이 되게 많은데 막 고정해가지고 막 이렇게 치고. 어때요?
편합니다.
오늘 어땠어요? 소감이?
좀 신기했고요.
네. 우리 근 1시간 정도뿐이 안 했어요. 우리 많은 거 안 했어. 백스윙이 잘못된 거 제가 설명드렸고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 알려드렸고, 그리고 이 백스윙이 올바르지 않다라고 제가 설명을 계속 해드린 거고, 근데 현우 씨는 중간에 어색해요. 이게 처음 하는 거니까. 왜 이렇게 하면 막 이상하잖아. 근데 어느 정도 조금 하고 익숙해지니까 되게 편하죠.
네.
이렇게 연습하면 연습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많이 할 것 같아요.
근데 그 전 스윙으로 하면.
1시간 하면 힘들어서 네, 그만뒀어요.
네. 그래, 연습을 많이 해야지 실력이 빨리 늘죠.
선수밖에 안 나오네요.
5개월의 세월이 너무 허무할 거예요. 그죠?
네.
이 구독자 이벤트 제목이 뭐였어요? 돈 수억을 쓰고도 근데 현석 씨 같은 분들 되게 많아요. 오늘 소감 한마디로.
신기하고 허무하네요.
그게 맞아. 왜냐면
치면서도 뭐지? 왜 나가지?
여태까지
왜 힘이 안 들어가지? 근데
그럼 제가 이제 여기서 말씀드릴게요. 힘이 안 들어가죠. 힘이 안 들어가서 이걸 연습을 많이 할 수 있어요? 그럼 이게 익숙해지는 시간이 오겠죠. 계속 하다 보면. 원래 치는 거에 몇 프로 썼어요?
10%도 안 쓰고.
그럼 나머지 90%는 익숙해지면 그때 힘을 쓸 수 있겠네요. 그때 그게 비거리로 환산되는 거예요. 비거리는 그렇게 늘려야 되고 골프는 그렇게 발전해 나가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운동을 했을 때 막 어거지로 든다고 내 게 아니잖아. 내가 들 수 있는 걸 올바른 자세로 들고 근력을 생성하면서 그렇게 발전해 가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럼 지금도 몸 안 아프죠?
네.
아까 처음에 왔을 때는 엄청 땀 흘리고 했거든요. 지금 땀 하나도 안 나요.
네.
역시. 연습은 그렇게 하셔야 돼요. 신기하죠?
네.
그럼 정리를 해줄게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회전이 잘못됐어요. 여기서 머리 이렇게 딱 머리 회전하고 시선만 고정하고 이렇게 접어주는 느낌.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그 다음에 그대로 섰다. 그냥 간단하게 요것만 외우세요. 다른 거 하지 마시고. 네. 그거 연습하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이제 연습 잘할 수 있겠죠?
아, 그럼요.
희망을 받죠?
그죠?
네, 진짜로. 이렇게 연습하세요.
네.
그러니까 아까처럼 칠 거예요? 이렇게 칠 거예요?
이렇게 쳐야죠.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laughs> 고생하셨어요. 여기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하세요?
네.
네, 고생하셨어요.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골프를 치신 분이 5개월 정도뿐이 안 되셨는데 저를 정말 몰랐어요. 인스타에다 올린 걸 우연히 보고 왔대요. 그래서 제 유튜브를 그전에는 한 번도 안 봤대요. 진짜 오면서 구독을 했대. 그래서 너무 잘 됐다. 왜냐면 저를 잘 모르기 때문에 그분도 저에 대한 선입견이나 이런 게 아예 없을 거 아니에요. 정말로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의 백스윙, 머리는 회전, 시선은 고정이 되는 거를 일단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머리가 회전이 되고 시선이 고정되면서 어깨가 밑으로 떨어지면서 그냥 여기 팔만 접었다 피는 이 동작을 했기 때문에 금방 좋아졌죠. 처음에는 어색하게 좀 힘들어하는 부분도 있었지만 불과 공 20개에서 30개도 안 쳤습니다. 올바르게 하면 정말로 몸이 느껴요. 와, 이게 어떻게 맞지? 그리고 편하게 치네? 여러분, 몸이 아프면 잘못된 겁니다. 간단하죠? 오른쪽 어깨 내리고 귀 붙이고 어깨 내리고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일어났다. 이것만 하시면 여러분들도 헤드가 털리고 팔 뻗어지고 몸 반듯하게 되고 그냥 가볍게 툭툭 치는데 미친 비거리와 방향성을 보장합니다. 제가 그냥 바로 증명해 드렸잖아요. 이벤트는 계속되니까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이상 박하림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